안녕 여러분. 여러분이 너무너무너무 잘 되기를 원하는 원장입니다. 오늘 여러분한테 공지처럼 얘기하고 싶은 건 바로 공부법 특강입니다. 왜 굳이 원장님이 나타나서 너희들한테 공부법 특강이라는 걸 설명하려고 하느냐 하는 것은 여러분이 공부법 특강에 대한 오해가 있기 때문이야. 공부법 특강이라는 것은 무엇냐면 여러분은 단순하게 어, 나머지 공부다. 그래서 내가 공부를 못하는 게 다른 사람한테 보인다. 혹은 어, 남아서 정말 또 하기 싫다. 이런 식으로 공부법 특강을 오해하고 있는 것 같아. 오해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첫 번째, weekly test의 점수의 레벨이 어느 기준치 이상을 떨어지는 사람이 공부법 특강의 어, 대상자가 되기도 하지. 그러나 우리가 공부법 특강을 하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스스로 학습하는 것에 자세를 만들기 위함이야. 왜냐하면 특히 reading이나 모든 것들은 공부를 잘하는 게 아니라 그 전에 먼저 자세가 만들어져야 잘하게 돼 있거든. 자세라는 것은 첫 번째는 성실함이기도 하고, 두 번째는 거기에 대한 이해력이기도 하고, 세 번째는 거기에 대한 디테일에 대한 데이터의 정리가 필요하기도 하고, 그리고 그거를 끝까지 하는 어떤 집요함이 필요하기도 해. 그게 완성도거든. 그런데 여러분은 그것 말고 그러한 공부법의 자세를 공부하려고 하면, 자, 선생님 지울게. 가르쳐주고 싶은데 전체 수업에서 그것을 일일이 따로따로 가르쳐 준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이야. 그런데 첫 번째 여러분들은 자기가 성실하, 성실하지 않은 것에 대한 인정을 하지 않아. 알고는 있어. 그러나 그것을 인정해서 네, 알겠습니다. 다시 실행해 보겠습니다. 라는 것들을 안 하고 그저 회피하려고만 해. 그거는 절대적으로 성실한 자세를 만들어낼 수가 없어. 두 번째는 본인이 데이터 정리가 확실한지 안 한지를 알고 있어야 돼. 무엇은 이해해야 되고 무엇은 반드시 외워야 되는가라는 데이터 정리가 있어야 되는데 그거를 정확하게 본인들이 알지 못해. 그러면 당연히 선생님의 가이드가 필요한 거지.
세 번째는 집요함이야. 무언가를 끝까지 해내, 이거 틀렸네. 집요함이야. 무언가를 끝까지 해내는데 그때는 많은 유혹들이 따라. 요 정도만 하면 되겠지. 그 다음에 아, 요 정도 했는데 누구도 어? 공부 못했다는 소리를 안 해. 자, 그러면은 그 유혹을 받기 때문에 어, 완성, 완성이라는 걸 할 수가 없어. 이 완성이라는 게 공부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최고의 전문가들이 이루려고 하는 것들이기도 해. 그러면 여러분이 일, 이, 삼의 모든 자세를 자기 자신을 인정하고, 그다음에 자기 약한 점을 알고, 그리고 실천하기로 결심하고, 그리고 어떻게 공부하는지를 가이드, 선생님을 통해서 알고, 그 집요함의 자세를 안다면 그게 진짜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기도 하고 또 하나는 무엇이든 잘하는 사람의 자세이기도 해. 공부법 특강은 못하는 사람을 남기려고 하는 게 아니야. 즉, 일, 이, 삼 중에 부족한 사람들을 남겨서 그 자세를 만들려고 하는 거야. 그러면 기꺼이 남아야지. 그러면 무엇으로 남느냐? 첫 번째, 위클리 테스트가 성적이 낮은 사람은 분명히 이해도가 낮은 거지. 이해도는 데이터의 정리가 필요한 거고, 두 번째는 숙제가 잘 안 되는 사람들은 성실함이 부족한 거야. 그런 다음에 성실과 데이터가 있는데 항상 점수대를 팔십 점 이상으로만 맞아서 구십 점대를 만들고 완벽하게 못하는 사람들은 그 집요함이 부족한 거야. 그러면 선생님에 따라서 얘는 성실입니다. 숙제를 안 해오는 거. 그 다음에 데이터 부족입니다. 혹은 그 완성도가 떨어집니다에 따라서 우리가 리스트를 주면 여러분은 남아서 그것을 공부하게 될 거야. 그래서 잉글리시 가든의 공부법 특강은 공부를 못해서 남는 공, 보강하는 그리고 그것이 쑥스러운 일들이 아니라 본인들의 자세들을 만들어가는 엑스트라 훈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중학생들은 어느 누구도 이 완성을 한 사람들은 없어. 일부는 일부의 파트에서 완성되게끔 하려고 하는 자세가 보일 때 엄청난 성과를 보이기도 하고 엄청난 발전을 보이기도 해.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나는 여러분이 공부법 특강이라는 오해를 풀고 그리고 오해를 하지 말고 정확한 이해를 갖고 선생님들이 미리 얘기를 하고 그다음에 결과를 남을 때 여러분들이 그것을 인정하고 그리고 기꺼이 성실하는 자세로 이루어졌으면 좋겠어.
자, 그러면 공부법 특강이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이게 깨끗하게 할 방법이 있을 텐데 말이야. 이번 달은 색깔을 바꿔볼까? 이번 달은 모양도 바꿔볼까? 붓의 모양새로. 자, 이번 달은 화요일과 목요일이 있습니다. 화요일은 공부법 특강을 하게 돼. 왜? 추석 때문에 스케줄이 바뀌게 됐거든. 목요일 날이 위클리 테스트를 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시월 삼십, 시월 삼 일까지 이 스케줄을 나가고 다시 개천절인가가 있을 거야, 공휴일이. 그래서 나중에 목요일과 화요일이 다시 뒤바뀌게 되는 상황이 됩니다. 그럼 변하지 않는 건 뭐냐면 화요일에 위클리 테스트를 하면 목요일이 공부법 특강일 것이고 그리고 목요일날 위클리 테스트를 하면 화요일날이 공부법 특강이다. 즉 내가 다음에는 그렇게 되는구나 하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번 주 목요일에 공부법, 아, 화요일에 공부법 특강은 한꺼번에 모여서 원장쌤과 함께 하십니다. 나는 기대되는데 그대들은 어떨까 모르겠다. 어딘가에서 괴로운 시름 소리가 나는 게 들리긴 하는데 그게 누군지 보이는 듯하다. 자, 그러면 저녁 때 만나는 것으로 하고 그다음에 다음에 봅시다.